안녕하십니까? 황금스푼입니다.
순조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순조롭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멋진 여행 이어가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23년 말 저희는 제주 한라산 등산을 계획하고 지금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국제선 가고 싶습니다.
공항에서 탑승 전 커피 한 잔 마셔줘야죠.
조금만 진짜
얼마 만에 오는 거냐?
당일 수도권에 눈이 내려서 1시간 늦게 비행이 결정되었습니다. 저희가 타고 갈 대한항공 비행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눈과 비가 번갈아가며 내리는 상황, 제주는 어떨지. 기내식을 먹고 싶지만 기내음료로 대신합니다. 멀리 한라산이 보이네요. 기대가 큽니다. 비행기를 그리 타도 이륙과 착륙 시 무서움은 줄어들지 않는군요. 역시 땅을 밟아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다 왔군요. 다 왔어. 제주. 밥 먹으러 왔습니다.
숙소로 들어가기 전에 저녁을 해결하러 왔습니다.
돼지고기.
뭐 이것저것 많이 하더만.
제주 돼지고기는 늘 두툼하군요.
어떤 거죠? 상대 가장 날개치고
맛나게 식사 해결을 하였습니다. 숙소는 한라산 성판악에서 가까운 한화리조트입니다.
제주 하나 리조트에 왔습니다.
아니야, 진짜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진심이야, 진짜.
나 장난치는 줄 알았어. 근데 진심이야. 진짜 진심이야.
317.
콘도 룸 하나 예약하고 6명이 2박을 지내기로 하였습니다.
아라라라따.
아, 존나 좁은데?
화장실 심플.
한두 번이야. 다 이렇게 놀았지 뭐 맨날.
네. 아, 어우, 야, 전화기가 아주 레트로 감성인데?
다 같이 안방에서 자자.
아니, 그건 핸드폰이야?
카메라입니다.
아니, 그거 내일 입을 거야?
오.
진짜 여기 아담하다.
오!
다음날 오전 5시 30분 성판악 주차장입니다.
입구에 이렇게 사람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한라산은 예약 정원제입니다.
QR코드 예약 시 받은 QR코드를 챙겨야 됩니다.
예약자에게 문자가 오고 QR코드와 신분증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신분증도 챙기고 많이들 준비하시네.
한라산은 눈이 많이 내려서 등산로 좁은 길만 걸을만 하고 조금만 옆으로 빠지면 무릎까지 빠지네요.
자, 시작부터 아이젠 착용하네. 아이젠 꺼내야겠다.
QR코드 성함 아래 본인 신분증 나란히 올려서 들고 오시고요. 모바일 신분증인 경우에는 모바일 신분증 먼저 보여주시고 QR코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개 QR코드 갖고 계신 분들은, 가족 거 같이 갖고 계신 분들은 캡처하시거나 키오스크에서 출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예. 날씨 좋아지면, 예? 예, 진달래까지. 예, 다녀오세요.
입구부터 아이젠 착용하시고 올라가야 그나마 쉽게 오르실 수 있습니다.
아이젠
한라산 성판악 등로는 시작부터 완만하게 지속적으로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 대피소에 도착합니다. 속밭 대피소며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되었네요.
일행들 기다리고 있는 거.
평지가 거의 없으며 완만한 경사로가 끝없이 이어집니다. 확 트인 조망권은 나오지 않았고요. 그나마 나무들과 쌓인 눈을 보면서 가끔 숨 돌리는 것이 전부입니다. 워낙 지속적인 오르막길에 조금만 옆을 밟아도 푹 빠지기까지 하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만 옆으로 밟으면 푹 들어가가지고.
진달래밭 대피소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워낙 바람도 세고 기온도 낮다 보니 상고대가 그냥 얼음이네요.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2시간 40분 소요. 거리는 8km 정도 됩니다.
대피소 규모가 탐방인에 비해 작았지만 이것이라도 있다는 것이 다행으로 느껴지더군요. 기상 악화로 진달래 대피소까지만 등산이 허용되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거의 다
일행과 따스한 커피 한 잔 마시고 하산을 준비합니다.
아, 사진 찍으시네.
하산하며 만난 일행으로 여기까지 올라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여기서 다 만나고. <laughs> 그래? 먼저 올라간 거 아니고? 아, 그래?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1시간 반 더 걸렸어.
<laughs> 포기시키는 거야?
이분 여성분과는 부부인데 아내를 포기하고 올라온 남편입니다.
숲이 끝내주네. 집니다.
새벽에는 보지 못하였던 숲의 모습에 힘이 절로 나는군요.
석밭? 석밭 대피소, 아까가.
진입했던 곳으로 지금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나갑니다. 귀가 다 멍멍하네.
소요시간 5시간, 거리 16km입니다.
배도 고프고. 수고했어요. <laughs> 아, 네, 참. 쉽지 않구려. 저기서 에어 불고 갈까? <laughs>
정상을 못 보고 내려와 너무 아쉬움이 크지만 덕을 더 쌓고 다시 찾아가도록 해야겠습니다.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